한국중고연맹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모두의 행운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제54회 춘계 전국남녀중고농구연맹전은 2017년도의 첫 대회로서 남중 13개 팀, 남고 20개 팀, 여중고 각각 10개 팀 등 모두 53개 팀이 참가하여 열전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전남 영광군에서 개최되는 춘계연맹전은 체육계의 통합으로 스포츠 선진화를 이룩하기 위한 여러 제도의 시행에 따라 우리에게 많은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동계훈련을 통해 선수들의 기량과 체력이 급성장하게 되는 매우 중요한 시기이며, 농구 선수로서 가능성과 기본적인 틀을 완성하고 변화시키는 발전된 기량의 경영장으로서 역할이 중요한 대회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참가팀 모두가 희망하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